두 분 들을 텐데요. 우리 김유림 우리 시민동지와 김소담 우리 시민동지 두 분을 연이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타워크레인 노동자 대전지회 김유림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저는 건설 현장에서 7년 동안 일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우리는 늘 죽음과 가까이 있다는 점입니다. 어제 함께 웃으며 일했던 동료가 오늘 현장에서 사라지는 경험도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게 소원일 정도였습니다. 저는 늘 생각합니다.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이 가장 큰 불효라고. 여기 있는 모두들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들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30년 동안 건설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도했습니다. 아버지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업주들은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안전장비 하나 제대로 지급해 주지 않고 위험을 강요하면서도 사고가 나면 책임은 늘 노동자의 몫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안전하게 일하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뭉쳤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건설 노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윤정부는 우리가 건폭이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값이 오르는 이유가 노동자들의 임금이라면서 안전하게 일하는 것을 태업이라고 하면서 우리의 생존권을 박탈하였습니다. 그 결국 타워크레인 사고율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죄 없는 타워크레인 조합원들 구속되고 검찰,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건폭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건폭으로 보이십니까? 일하다 죽지 않기 위해 싸우는 것이 범죄입니까? 저는 2023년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아도 우리들은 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보고 말했습니다. 멀쩡하게 생겨서 왜 그 지랄하고 있냐고. 어떤 조합원은 사람들에게 물병을 받기도 했습니다. 정말 눈물 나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생존권을 위해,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 2024년 마지막이 다가오는 날 기적이 일어나는 듯이 남녀노소 상관없이 모두들 밖으로 뛰어나와 저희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시키는 일 하나 없는데 응원봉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2023년 서러운 기억들이 희망찬 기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합원 여러분, 지금은 조금 힘들지 몰라도 새 나라가 올 때까지 저희를 더욱 지지해 주십시오. 우리는 건폭이 아닙니다. 우리는 노동자입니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싸웁니다. 투쟁!